네.
야, 근데 제가 본 게 이게 맞죠, 지금?
아, 뭘 또 보셨어요?
이 할인이 저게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1,500만 원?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현대차에 1,500만 원 넘어가는 차도 있나요?
<laughs> 놀라셨죠? 그죠?
와, 근데 저게 기본 할인이라는 거잖아.
네. 네. 그죠. 현대자동차 이용하는 방법에는요, 총 3가지가 있어요. 네, 일단 첫째 신차 할부, 장기 렌트, 리스 이렇게 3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차량들을, 그러니까 할부를 이용해도 좋고 렌트도 가능한 거고, 요 할인 받고요.
네. 그죠? 그죠? 그렇죠.
그다음 리스도 가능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할부를 이용해서 구매하실 분들이나 리스, 장기 렌트 하실 분들은 그냥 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맞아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릴 이 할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차 할부, 장기 렌트, 리스 모두 다 적용이 되는 기본 할인이고요. 뭐 기본 할인 외에도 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차 할부로 내가 이용을 하시면 일단 트레이드인 할인, 그리고 그죠?
그러니까 기본 할인에 트레이드 할인을 플러스 해준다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뭐 법인 할인, 전시차 할인, 현대카드 쓰면 카드 할인, 생애 첫 차 뭐 청년 할인. 네.
청년은 몇 살까지가 제가 한,
여기서는 19세에서 34세입니다.
아이씨.
그리고 이제 노후차 할인, 농업인 할인, 생산월 할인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 할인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신차 구매 시 추가 할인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할인도 굉장히 많네요.
그렇죠.
만약에 내가 농사를 짓고 33살에 기존의 차를 가지고 있어.
예. 어. 어. <laughs>
그 다음에 전기차를 사고 싶어. 이런 사람들은 진짜 어마어마하겠는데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200만 원까지 할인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야, 아반떼가 이제 소형차고 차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차인데 요 정도면 거의 한 10% 가까이 지금 할인을 해주는 거네요.
네. 그죠? 맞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요 리스트 같은 경우 여기 이제 할인 금액이라고 적혀 있는데 요 200만 원이 아까 말씀하신 기본 할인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가장 베이스로 깔려 있는 그런 할인.
그죠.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할인.
예, 거기에다가 이제 각종 뭐 트레이드인이라든지 법인, 청년 할인 요런 거가 이제 추가가 된다는 거죠.
예. 네. 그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M 모델 같은 경우는 한 200만 원 정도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반떼 하이브리드 모델, 그다음에 LPI 모델 같은 경우도 80만 원 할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또 유독 일 잘 안 풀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 요새 경기 너무 안 좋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이유가 아니에요.
뭔데요?
저희 채널 구독 안 해서 그래요. <laughs> 지금 뭔가 일이 잘 안 풀리신 분들, 그 다음에 장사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요 연애 잘 안 되시는 분들, 예, 저희 채널 구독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그죠. 많죠. 아, 너무 많아요. 예. 아, 그분들까지? 네네네.
지금 저희 채널 구독하고 잘 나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예예. 네. 오, 네네.
여러분들이 또 손해볼 것도 없잖아요.
전혀 없죠. 전혀 없죠.
예, 그러니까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좋아요. 예. 자, 이번엔 소나타인데요. 소나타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번 달 할인은 50만 원 정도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면 또 안 살 것 같은데 이거. 아, 50만 원 솔직히 너무 적어요.
<laughs> 네.
왜냐면 지금 소나타 잘 안 팔리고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인정합니다.
그럼 할인을 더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솔직히 만약에 소나타보다 한 단계 위 그랜저 차량을 제가 봤을 때 한 2, 300만 원 정도 할인해주면 차라리 그게 사는 게 낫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요?
할인도 적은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제 주목하세요.
네. 네네.
자, 그랜저 들어갑니다. 자, 그랜저.
맞잖아요. <laughs> 300만 원.
<laughs> 이제 사시겠어요?
아, 그러면 차라리 그랜저 사지.
그죠? 아, 그래요. 알았어요.
소나타 할인 찌끔 받고 차라리 안 사고 말죠.
네. <laughs> 네. 그랜저 같은 경우는 기본 할인 300만 원이고요. 그다음에 캘리그래피 등급부터 다양한 모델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좀 신용이 낮으신 분들 있죠.
네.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차량 구매하는 게 좀 힘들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장기 렌트로 이용할 수 있는, 저희가 이제 저신용자도 이용할 수 있는 무보증 장기 렌트 상품을 저희가 출시를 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신용이 낮아서 차량을 구매하기 힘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에 싼타페입니다. 싼타페 같은 경우도 할인이 굉장히 좋아요. 예, 하이브리드 모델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요 같은 경우 200만 원 할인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네.
산타페도 할인이 들어가는구나.
그죠? 싼타페는 요 기본 할인이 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싼타페만의 할인이 있는데 바로 웰컴백 SUV 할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기존에 뭐 세단이라 다른 SUV를 이용하시다가 내가 싼타페로 넘어왔다. 그랬을 때 30만 원을 추가로 주는 할인 혜택입니다.
그러면 그 웰컴백 그 할인이라는 거는 요 싼타페에만 적용을 해준다는 거네요.
네. 그죠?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싼타페 같은 경우는 뭐 기본 할인이 200만 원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할인금, 그죠?
기본이 200 깔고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근데 요즘에는 또 장기 렌트 리스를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렇죠.
그죠?
특히나 하이브리드 차량, 출고가 오래 걸리는 그런 하이브리드 차량들 있잖아요.
예. 그죠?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장기 렌트를 이용해요.
네네. 그죠?
왜냐? 빠르게 출고가 되니까 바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요, 장기 렌트 리스를 이용하셨을 때 먼저 내가 200만 원의 할인을 제공을 해주는데 도대체 금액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뭐 그냥 감이 좀 안 오실 거란 말이에요.
진짜 과연 얼마가 차이가 날까 궁금하네요.
그죠? 그래서 내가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뭐 요즘에 또 H픽 모델, 요게 또 인기거든요. 트림. 그래서 요 모델로 한번 가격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 4,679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이제 차 진짜 많이 비싸졌다. 네, 비싸졌어요.
<laughs> 그죠? 또 동일한 조건이에요. 장기 렌트 48개월 연 1만 킬로고요.
네.
왼쪽에 있는 견적서 같은 경우 60만 원부터 나오는 이 견적서 같은 경우에는요, 할인을 제공 안 했을 때, 그죠?
할인이 없었을 때 일반적으로는 한 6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요랬을 때는, 그죠? 시작가가 60만 원인데 할인을 한 230만 원 정도 받았다. 그랬을 때는 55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55만 원.
네.
한 5만 원 정도가 차이 나네요.
그렇죠.
왜냐면 할인이 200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거니까.
예. 그죠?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까 뭐 웰컴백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또 법인이야.
예.
그럼 법인 또 할인 들어갈 거 아니에요.
뭐 그런 많이 받겠죠.
거기다가 청년이야. 거기다가 또 농사까지죠. <laughs> 그러면 할인이 도대체 얼마야.
알겠어요. 네, 근데 참고로 청년은요, 전기차만 됩니다.
예. 예. 아, 그럼 이렇게 좋은 차를 할인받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네. 모토 다이렉트.
<laughs> 자, 이번에는 아이오닉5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전기차거든요.
오, 좋아, 좋아.
전기차라서 그런지 일단 기본 할인이 굉장히 높아요.
화끈해. 화끈하네요.
네, 일단 기본 할인이 <laughs> 400만 원이에요.
400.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일단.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요거 신차 할부 이용하셨을 때 요거 트레이드인 할인도 높아요. 요거 100만 원이고요.
트레이드 할인이 100만 원.
네. 네, 요건 100만 원이나 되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또 청년 얘기했잖아요.
네네네.
청년 생애 첫 차가 이 EV만 돼요. 전기차만 됩니다.
아, 전기차. 아, 그치, 그치.
네, 그러면 또 50만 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야, 청년만 좋네.
<laughs> 그래서 <laughs> 일단 기본 할인도 400만 원이고 뭐 트레이닝도 100만 원이고 뭐 이렇게만 해도 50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우리 같은 중년은 안 되는 거죠?
근데 전기차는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많다. 또 뭐가 있죠?
보조금.
아, 보조금. 아, 보조금이야 뭐 다 받는 거니까.
네, 그죠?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 전기차 보조금이 이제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왜냐면 우리나라 전기차 보조금 누구를 위해 다 썼죠?
네. 네. 아, 그렇긴 하네요. 네.
내가 낸 세금이 지금 다 어디로 간 거야? 일론 머스크 저놈이 다 가져갔잖아.
네. <laughs>
아, 맞잖아요.
맞긴 하네요. 네네네. 오, 네.
걔가 부자 된 게 다 저희 때문이야.
네.
우리나라 사람들 때문이야.
아, 그렇긴 하네. 네네네.
지금 매달 6,000대씩 팔려나가는데 거기에 보조금 200만 원, 지자체 보조금까지 하면 300만 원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네. 네.
그 돈을 다 누가 가져가냐고.
네.
일론 머스크 같은 다 쓸어가는 거야.
<laughs> 네.
차라리 없애버리는 게 낫지.
아, 이번에는 아이오닉 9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어우, 아이오닉 9 좋네요.
네, 처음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할인이 없었어요. 네, 지금까지는 발주한 거 그때 이제 생산이 이루어졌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 맞아. 이런 재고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인이 없었어.
네. 네네. 그런데 지금 얼마, 한 20대 정도 지금 아이오닉 9 같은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오, 그러네. 네.
요거 같은 경우도 할인이 한 100만 원에서 많게는 400만 원까지 할인을 받아볼 수 있어요.
야, 저 400만 원짜리 빨리 없어지겠네.
네. 그러니까요.
저거는 빨리 구매를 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엔 포터입니다. 아, 포터. 지금 솔직히 재고 굉장히 많아요. 네, 기본 할인은 100만 원 정도 되고요. 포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일반 cab, 더블 cab, 슈퍼 cab, 장축, 초장축, 뭐 냉동 탑차, 뭐 종류 굉장히 많거든요.
다 있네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예.
뭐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용어를 잘 모르시겠다 그런 분들도 그냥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이 좀 들어보고 맞는 차량으로 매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포터 같은 경우는 또 신용이 정말 낮으신 분 있죠.
네, 네. 네네네.
정말 신용 불량자라든지 그런 분들도 무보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상품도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요즘 이제 그 경기가 어려우니까 사업하시는 분들도 대출 많이 받으면서 신용이 정말 안 좋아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그 상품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포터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아반떼 이런 소형차 같은 경우는 심사 없이 무심사로 무보증 조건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네네. 네.
그런 분들은 저희한테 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스타리아입니다.
네네.
네, 정말 오래 기다리셨어요. 요즘 캠핑하고 차박 많이들 가시잖아요. 제가 오늘 그 스타리아 캠퍼 4인승 디젤 모델 하나 갖고 왔는데 요거 할인이 무려 1,500만 원입니다.
네. 1,500이요?
네, 요거 한 대 있어요.
이 모델이?
한 대.
이 모델을 1,500을, 우와, 갑자기.
네, 그죠. 이거는 거의 풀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요 차량 캠퍼 있으면 내가 지금 당장 캠핑이나 차박을 가시더라도 따로 구매할 게 없어요.
이야. 야, 너무 좋은데?
추가할 게 옵션에.
야, 이거 나중에 사서 한 1, 2년 타다가 팔아도 강가 없이 그냥 팔 수가 있겠는데?
네. 네. <laughs> 아, 나 그런 생각 못 했는데, 그것도 가능하겠네.
손해볼 게 없잖아요.
네네네.
이야, 미쳤다, 진짜, 이거 할인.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진짜 캠핑이랑 차박, 캠핑카를 지금 생각했던 고객님 같은 경우는 요거 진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1,500만 원. 지금 이게 기본 할인.
기본 할인이죠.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또 추가로 붙는 거고.
그죠. 맞습니다.
야.
네. 그리고 또 참고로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또 투어러 모델, 라운지 모델, 뭐 하이브리드 모델, 여러 가지 LPI 모델까지 있으니까요. 뭐 스타리아 뭐 지금 찾는 분들 같은 경우도 또 이번 기회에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현대자동차 전차종 기본 할인과 제가 또 특판 리스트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현대차 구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